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요즘 흔한 사기 수법 중에 하나인 이 보이스피싱이 사실은 100여 년 전에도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1928년 4월 종로의 한 금은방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여기 궁인데 대비전하에게 쓰실 금비녀, 금반지 등을 170여 원어치 준비하거라 라고 하면서 전화가 끊겼다고 합니다. 당시 일제 강점기 시절에 전화기도 굉장히 귀했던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전화기는 주로 지시를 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전화를 거는 사람은 명령과 지시를 내리고 또 전화를 받는 사람은 그 명령과 지시를 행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금은방 주인은 이 폐물을 챙겨 황급히 국문으로 갔다고 합니다. 거기에 양복 입은 한 남자를 만나서 그 남자는 왜 이렇게 늦게 왔냐 하면서 호통을 치면서 대비전에서 보고 구매를 결정할 테니 여기 있으라 하고 그 폐물을 가져갔다고 합니다. 결국 사라지고 사기를 맞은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이런 사기를 칠 때마다 가장 많이 하는 거짓말이 바로 권력 사칭입니다. 100여 년 전에 궁이라고 사칭하면서 현재는 청와대라고 하고 검찰이라고 하고 혹은 금융감독원이라고 사칭하면서 이렇게 접근합니다. 얼마나 교묘한지 실제로 근무하고 있는 사람의 이름까지 도용하여 피해자를 현혹하고 있죠. 실제로 검색해보면 또 전화해보면 그런 사람이 근무하고 있으니까 믿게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 대한 정확하고 분명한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계약을 한다거나 큰 돈이 오고 가고 할 때는 더욱더 신중을 요해야 되죠. 그래서 상대방이 어디 소속인지, 무슨 직책인지, 어떤 명함을 갖고 있는지 검증하고 또 검증해야 합니다. 또 이 사람을 소개해준 사람의 그 신뢰를 보고도 판단해야 되겠죠. 이처럼 상대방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보증할 수 있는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 후서가 기록될 당시에도 이런 보증할 수 있는 증서가 중요했던 시대였습니다. 당시 후견인 제도가 있었는데 이는 추천서를 통해서 상대방을 신뢰할 수 있다는 증표를 삼았습니다. 그래서 추천서를 통해서 상대방과의 신뢰, 도움, 환대, 고용, 후원 등을 이런 것을 얻는 중요한 근거가 되었죠. 이런 추천서를 받아 고린도의 교회에 접근했던 거짓 선교사들, 거짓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로부터 추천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도권을 주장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접근하였고, 그리고 이 고린도 교회의 물을 흐리고야 말았죠. 그러면서 바울에 있는 바울의 사도권을 보증해 줄 수 있는 이 추천서가 있는지 물어보면서 공격을 해온 것입니다. 결국 고린도 성도들은 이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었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이 사도권을 변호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바울은 추천서가 굳이 필요 있겠느냐라고 되물으면서 오히려 고린도 교인들, 바로 여러분들이 나의 추천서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세웠던 교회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세워진 이 고린도의 교회가 곧 바울의 사도권을 증명할 수 있는 살아있는 추천서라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울은 추천서를 요청하고 있는 이들에게 당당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바로 나의 추천서가 되고 이 교회가 바로 나를 증명해 줄 수 있는 보증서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자신은 성령에 의해 하나님께 사도로 인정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그는 곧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바울, 곧 자기 자신을 새 언약의 일꾼으로 삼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즉 사도로 불러주셨는데 오직 주의 영으로 인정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이 받았던 분명한 이 확실한 소명이 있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그 길 가운데서 만났던 빛 되신 예수님, 그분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고 새 사람이 되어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거죠. 그리고 사도행전 15장 22절 이하에 보면 바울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예루살렘 회의에서 사도들의 일에 안디옥에 파송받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분명한 소명의식으로 보증이 된 사도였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성령에 의해 직분을 받은 자로서 의의 직분이 더욱더 영광스럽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종이에 쓴 추천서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그가 전도와 훈련으로 변화되었던 이 고린도 성도들이 있었고 그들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추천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었던 이 분명한 소명의식으로 복음 전하는 자로서 세워주셨던 이 성령님에 의해서 더욱더 가치 있는 자라는 사실을 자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 그리스도이십니까? 추천서가 필요 없는, 하나님이 인정해주고 모든 교인들이 산 증거가 되어주는 그런 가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이십니까? 아니면 거짓 선지자처럼, 거짓 이런 사도들처럼 유대주의자들에게 써줬던 이 추천서만 믿고 사도권을 주장하면서 아무런 열매도 아무런 영향도 아무런 가치 있는 일도 없는 이런 무늬뿐이었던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이력서 종교란에 기독교라고만 쓰고 딱 거기까지인, 단지 종이 한 장에 그 잉크에 묻어놨던 그 가치 없는 그런 수준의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무런 소명의식 없이, 아무런 가치 판단 없이 단지 추천서 한 조각만 믿고 사도권을 주장하면서 거룩한 척, 또 정결한 척, 다 아는 척 종교인이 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바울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모습을 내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나타내 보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력서 종교란에 기독교란 글자를 보고 여러분들을 기독교인이라고 믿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보고 삶의 태도를 보고 삶의 영향력을 보고 판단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기독교인이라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삶으로, 태도로, 오늘 이 하루의 삶으로 소명의식으로 사로잡힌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거짓 사도들처럼 종이로 써준 이 추천서를 들이미며 사도권을 주장했던 자들과 삶으로, 태도로, 복음으로 성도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으로 받았던 분명한 소명의식에 사로잡혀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줬던 바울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말뿐인 그리스도인 삶이 아닌 삶으로, 태도로, 열매로 나타내 보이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과 사명과 섬길 수 있는 교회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주셨던 이 말씀을 통하여 고린도후서 3장의 말씀을 통하여 보증할 수 있는 이 종이로 된 추천서가 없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으로, 태도로, 복음으로 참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았던 바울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바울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주의 성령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분명한 소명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의식으로 말미암아, 이 확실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하는데 더욱더 열심을 다했고 고린도 교회를 세우는데 귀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말뿐인 그리스도인 삶이 아니라 삶으로, 태도로, 복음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분명한 소명의식으로 말미암아 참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이 새벽 하나님으로부터 분명한 소명의식을 받아 삶으로, 태도로, 복음으로 열매 맺기로 다짐하는 신촌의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